자, 고삼 자이스토리 수투 이의 삼십일 번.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다음을 만족시킨단다. 자, 딱 봐도 일단 뭐 해야 돼? 양변을 미분은 해야 되겠다. 양변을 미분하면, 자, 좌변 미분한 거 f'의 x 플러스 에프엑스는 x의 삼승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라는 얘기야. 자, 그럼 결국 추론하는 거죠. 자, 생각해봐봐. 에프엑스랑 에프엑스를 미분한 거야. 그럼 에프엑스는 몇 차여야 돼? 삼 차지. 그럼 f'x는 이 차여야지. 더해서 어쨌든 이런 놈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일단 에프엑스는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삼 차 이를 가지고 있어야 되지. 엑스 삼승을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럼 생각해봐. f'x는 얘 엑스 삼승을 가지고 있으니까 얘가 f'x는 무조건 삼 엑스의 제곱을 가지고 있어야 되지. 됐어? 그럼 봐봐. 지금 더해서 요 놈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자, 여기 삼 차 함수에는 뒤에 뭔가 이 차가 딸려와야 되잖아. 안 올 수도 있지만. 근데 지금 이게 있는 이 차랑 이게 있는 이 차를 더해서 얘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이 돼야 되는 거야. 이해돼요? 그러려면 얘는 뭐 해야 돼? 얘는 마이너스 이엑스 두 개 더해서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 나- 나와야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오엑스 제곱을 가져 있어야 되지. 이해됐어? 그럼 f'x는 에프엑스를 미분한 거니까 얘가 마이너스 오엑스의 제곱을 가지고 있으면 얘는 당연히 미분, 이놈을 미분한 길로 내려와야 되잖아. 그럼 마이너스 십 엑스가 돼야 되지. 이해돼요? 그러고 나서 또 마찬가지야. 이 뒤에 에프엑스는 또 일 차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일 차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겠지. 없을 수도 있고 영일 수도 있고요. 그럼 자, 또 누구랑 누구 계산한 거? 얘랑 얘가 일 차인 거야, 일 차. 얘랑 얘를 더한 게 이거 플러스 이엑스여야 되잖아. 그러려면 얘가 뭐여야 돼? 십이 엑스여야 되겠지. 이해돼요? 그럼 또 이 십이 엑스를 미분한 게 f'x, x항을 미분한 걸로 갈 거 아니야. 그럼 얘가 얼마? 십이가 되겠지. 이해돼? 그 다음 또 이 뒤에 상수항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지. 근데 봐. 두 개를 더했을 때 이게 뭐, 뭐라고? 얘가 지금 상수항인 거라고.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이 상수항과 이 상수항을 더해서 지금 빵이 돼야 되는 거야. 이게 빵이잖아. 그러려면 여긴 당연히 마이너스 십이가 있어야 되겠지. 그럼 이 마이너스 십이를 미분하면 빵이 되니까 뒤에는 그냥 플러스 어차피 빵인 거고. 이해돼요? 이런 식으로 추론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럼 결국 에프의 일은요. 다 찾았지? 일 마이너스 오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니까 얼마? 마이너스 사가 나오네요. 일 번.